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나공가, 그리고 여기 뭐 이야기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 쿠폰이 있습니다. 여기는 캐릭터 인스나 뭐 독구 인스 10장 들어있고, 여기는 보시면 디테것과 진아님 잉커 3개와 돌리 10장 겸 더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더미 15장과 마감용 40장, 그리고 잉커 25장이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빠르게 소개를 해보았고요. 여기다가 마감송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매 이거는 2,000원이고요. 교환 영상으로는 약 3,000원 상당의 물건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